네, 이번 시간에는 이런 사람들이 프로그래밍을 배우면 좋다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프로그래밍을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는데요. 가르칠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거나 개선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항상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을 활용해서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는 용도로 사용하겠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프로그래밍 배우기 훨씬 좋습니다. 자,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 제가 영화 추천 목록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옆에 있는 친구한테 제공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럼 그냥 말로 영화 추천 리스트를 제공해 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친구들이 한 열 명 정도가 있는데 다 영화 추천 리스트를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카카오톡을 통해서 영화 추천 리스트를 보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보내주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영화 추천 리스트를 보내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말로 할 수가 없겠죠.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보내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가 영화 추천 리스트를 적어두고 사람들이 들어와서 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와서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것처럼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는 용도로 프로그래밍을 사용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프로그래밍을 배워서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프로그래밍 배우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